다오야, 모래 씻고 왔어? 다 모래 씻고 왔어? 모래 씻고 왔는데 또 묻었네? 모래 씻고 왔는데 발에 또 아직 모래가 있는데? 손 씻고 왔어? 어떡해, 또 묻었네? 또 씻고 와. 또 가서 씻고 와. <laughs> 나 왜 이렇게 웃겨지? 아니, 모래를 씻었는데 오는 동안 또 모래가 묻잖아. 이거 또 모래 묻어 씻으러 또 갔어. <laughs> 날씨 진짜 희한하다. 햇빛 났다가 비 왔다 그러네. 아, 근데 바람 너무 시원하다, 이거. 다오 씻고 왔어? 다 모래 다 씻고 왔어? 근데 모래가 발에 또 묻었는데? 어떻게 된 거야? 왜 발에 모래가 또 묻었어? 씻고 왔는데? 어떻게 된 거야? 왜 그래? 왜 그런 거야? 뭐 왜 말을 해? 말을 해. 왜 뭐 어떻게 된 거야, 다오야?